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스피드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아르케인입니다. 오늘 스피드 다육에서는 한 품목당 10개를 구입하시면 10 플러스 1 해드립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모든 아가들, 이번 편은 모든 아가들 한 개씩 단품으로 구입 가능하고요. 만약에 나는 합식한다, 아니면 다육 아트를 한다, 그래서 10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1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아르케인 한 개에 3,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단품으로 한 개 구입을 하셔도 되고, 나는 다육아트를 할래요 해서 이 아이 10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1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 와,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완전히 라인이 살아있습니다. 조금의 종자포트에 있어서 합식하기 좋은 아가입니다. 다음은 퓨어러브 젤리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핑크핑크하고 파스텔 핑크라서 너무 예쁘고요. 완전히 달달 굳혀져서 이 아이 색감이 이렇게 맑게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젤리 느낌으로 해서 나와갖고 이 아이 퓨어러브 젤리, 와, 완전 굳혀졌다는 얘기죠. 잎장 촘촘하고요. 색감 투명감 있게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 한 포트에 5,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10 플러스 1입니다. 오늘 아가들은 전부 다 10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1 해서 한 개 선물을 드립니다. 다음은 슈퍼벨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정말 볼수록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솔직히 말하면 살아보니 슈퍼클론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쁜 아가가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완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단품으로 구입해도 너무너무 예쁜 아가 이 아이 슈퍼벨 한 포트에 5,000원. 와, 너무 예쁩니다. 진짜 한 판 전부 다 내 거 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쁜 슈퍼벨이에요. 다음은 핑크 어메이징 4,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10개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낱개로 4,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10개를 구매하시면 플러스 원 하나 선물로 드리는 아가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꾸준하게 사랑받는 인기쟁이 핑크 어메이징입니다. 이 아이 완전 핑크핑크 해갖고 이렇게 예쁜 이름이 붙은 것 같죠? 핑크 어메이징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에케몬스톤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에케몬스톤 요즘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사이즈가 더 커진 느낌입니다. 이 아이들 요즘 물 잘 먹고 잘 자라는 느낌이죠. 손톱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오늘 한 개에 4,000원, 10개 주문하시면 10 플러스 1으로 드리고요. 와, 이 아이들 가끔 쌍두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는 에케몬스톤인 거고요. 저도 이 아이 합식해줬는데 진짜 예쁘게 잘 자라는 아가랍니다.
다음은 프라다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복숭아 살구 빛감을 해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언뜻 보면 꼭 오렌지 멀로가 달달 굳혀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살짝 뽀얀 백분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오렌지 주황 빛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 이 아이 프라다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아이고 예쁩니다. 다음은 국민다육 아르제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한 포트만 주문하셔도 되고요. 이 아이 10포트를 주문해서 아주 빼곡하게 합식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이 아이도 달달 굳혀져서 이렇게 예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는 이 아르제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파스텔 레온 4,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이 아이 너무 예쁩니다. 살짝 뽀얀 백분에 완전 핑크 보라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파스텔 레온입니다. 이 아이 이름도 너무 잘 지었네요. 한 포트에 4,000원인 거고요. 오늘 편은 전부 다 10+1 하는 아가들입니다. 와, 뽀얀 백분이 진짜 사랑스럽죠. 이 아이 파스텔 레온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크리스탈 로즈 3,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이 아이 핑크핑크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예쁜 빛감이 따글따글하고요. 색감도 너무 예뻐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크리스탈 로즈 요 아이 가성비 너무 좋죠. 한 개에 3,000원, 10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원. 이 아이는 정말 합식해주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랍니다. 한 포트에 3,000원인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다음은 아모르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와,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입술라인 진해 같고요. 이 아이도 합식해주면 예쁘겠습니다. 오늘 나오는 아가들은 단품으로도 구입 가능하고요. 10개를 구입해서 합식하고 싶으신 분은 10개 구입하시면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모르 이 아이 지금 보니까요, 피멍 깨멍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앙 다물고 있는 아가도 있고요. 완전히 요 쪼꼬미 종자포트에서 달달 굳혀져서 이렇게 어여쁜 이 아이는 아모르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다음은 까망이 푸시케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진한 보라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까망이 완전히 까마면서 보라고요. 살짝 뽀얀 백분까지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푸시케 요 아이 가격 진짜 착해졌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가가 한 포트에 5,000원이라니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은 연지곤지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가, 아가 손가락처럼 너무너무 귀엽고요. 손끝은 연지곤지 찍은 것처럼 이렇게 예뻐지는 이 아이 조금의 종자포트에 있고요. 이 아이도 진짜 가격 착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이 정도만 해도 10,000원, 7, 8,000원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5,000원까지 가격이 착해졌습니다. 다음은 캐롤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너무너무 예쁜 아가입니다. 이 아이 요즘 크리스마스가 시즌이라서 그런지 이 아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뽀얀 솜털이 있고요. 이 아이가 전반적으로 빨갛게 물들면 완전히 루돌프 코처럼 너무너무 예뻐지는 요 캐롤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줄리아나 핑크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 이 아이 생장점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살짝 뽀얀 백분이 있고요. 이렇게 어여쁘게 쪼꼬미 종자포트에 있습니다. 뽀얀 백분 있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뽀얀 백분의 핑크, 줄리아나 핑크입니다. 이름도 핑크가 들어가네요. 다음은 폴샤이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언뜻 봤을 때 그런 아가, 밀크로즈 이런 아가도 많이 닮았고요. 이 아이가 짤뚱해져서 달달 굳혀지면 오렌지 멀로처럼 예뻐질 것 같죠. 이 아이도 합식해서 오렌지 멀로처럼 그렇게 키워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오렌지 멀로보다 물도 훨씬 빨리 들어올 것 같죠. 폴샤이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아랑드롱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 이 아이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복숭아 빛감으로 뽀얀 백분 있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긴 이 아이 아랑드롱 한 포트에 5,000원. 이 아이도 10포트 구입하시면 한 포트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휴밀리스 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뽀얀 백분이 있고요. 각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 이 아이가 살짝 보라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쁜 요 휴밀리스 이 아이 한 개에 2,000원인데요. 이 아이도 10포트를 사시면 한 개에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카르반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까망이 다육인데요. 이 까망이 다육이도 똑같은 아가 합식해주면 엄청 멋일 것 같죠? 이 아이 완전히 각이 생겼습니다. 완전히 각이 생기고 잎장이 통통해갖고 너무너무 귀엽고요. 이 아이가 가운데가 그레이 퍼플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있는 이 아이 카르반 한 개에 7,000원인 거고요. 이 아이도 10개를 주문하시면 플러스 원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블랙 아이즈 한 포트에 7,000원 요 까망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즘 까망이 예쁜 아가들 너무 많죠. 요 블랙 아이즈는 작년에 나왔을 때 완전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던 아가입니다. 작년에는 10,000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요. 요 조금의 종자포트에 있는 요 블랙 아이즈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팀스 첼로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완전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잎술 라인이 진하게 이렇게 검붉은 색감으로 해서 예쁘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좀 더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예쁜 이 팀스 첼로 환엽도 완전 환엽이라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다음은 핑크핑크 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크리스탈 이 아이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핑크 아가입니다. 쪼꼬미 종자 포트에 꽉 차 있는 이 아이 낱개로도 가격이 너무 좋은데 이 아이 10개를 구입하시면 플러스 1까지 해준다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 아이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웨스트 레인보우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장님, 얘도 10개 사면 하나 더 주자. 이 아이 합식하면 너무 예쁜 걸 제가 아니까요. <laughs> 이 아이 10포트 구매하시면 사장님이 한 포트 더 드린대요. 완전 신나죠? 요 웨스트 레인보우는 누구나 합식의 꿈을 갖고 있을 거예요. 저도 지난번에 요 아이 합식해놨는데 너무 예쁘답니다. 와, 요즘 계절에 진짜 사랑스러운 요 웨스트 레인보우 요 아이가 지금 7.5cm 포트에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인데 10개를 구매하시면 사장님이 선물 하나 더 드린대요. 완전 신나죠? 너무 신납니다. 다음은 파이어필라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성비 너무 좋은 파이어필라입니다. 쪼꼬미 종자 포트가 4,000원인데요. 이 아이 7.5cm 포트를 꽉 채우고 완전 손톱 보세요. 완전 매력적이죠. 완전 달달 굳혀진 파이어필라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와, 요즘 가성비 좋고 예쁜 아가 너무 많아서 큰일입니다. 이렇게 어여쁘고 사이즈 좋은 파이어필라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레드탄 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입니다. 요 레드탄 맨 처음 나왔을 때 요 쪼꼬미 포트에 요거보다 사이즈 3분의 2 많았던 게 10,000원인데요. 지금 5,000원입니다. 너무 멋있는 요 레드탄 사이즈 완전 쪼꼬미 종자포트에 꽉 차 있고요. 환엽이면서 옆에서 엽성을 보면 통통해 갖고 너무너무 귀여운 요 레드탄 한 포트에 5,000원. 와, 요 아이는 제가 10,000원 할 때 세 포트 데려다가 키우고 있는 아가가 있는데요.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와, 요 아이 지금 5,000원이라니까 제가 10,000원 주고 샀던 레드탄이 생각이 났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은 요 환엽으로 색감 언뜻 보면 홍등이라도 많이 닮았죠? 너무너무 예쁜 요 레드탄 5,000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미싱유 한 포트에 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 요 미싱유가 3,000원짜리는 제가 또 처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해서 이 아이가 자기 빛감이 영상보다 실물보다 영상이 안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에 뽀얀 백분으로 핑크 보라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아이 한 포트에 3,000원. 이 아이도 오늘 10개를 구입하시면 한 개 선물로 드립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름도 예쁘죠? 미싱유 한 포트에 3,000원. 이 아이 최저가인 것 같죠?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스피드 다육에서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아트 영상을 사랑해 주셨고요. 이 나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3,000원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화분이 붙어 있는 스타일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도 있고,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개에 3,000원입니다. 여러 가지를 주문하시면 랜덤으로 가요. 다음은 토분입니다. 요 미니 토분 요 아이 한 개에 660원인 거고요. 10개를 주문하시면 요 아이는 6,000원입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요 토분이에요. 다음은 컬러스톤입니다. 요 컬러스톤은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개에 3,000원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색상만 알려드릴게요. 블랙, 흰색, 적색, 요 아이는 회색, 회색, 노란색, 연두색, 분홍색, 하늘색 이렇게 해서 색상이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가지가 있고요. 이 아이는 한 개에 3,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 저도 데려다가 이 아이를 뭐죠? 합식을, 다육아트 합식을 해보니까요. 색상이 정말 예쁘답니다. 다음은 다육아트에 필요한 화분입니다. 이 화분 2종에 2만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었던 거고요. 품절됐다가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 아이 2종에 2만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안쪽에 있는 작은 사이즈는 대략 지름이 13cm, 밖에 있는 큰 사이즈는 대략 지름이 28cm 정도 합니다. 이 아이 큰 사이즈 높이는 한 8cm 정도 하고요. 다육아트 하기에 딱 좋은 요 화분 2종에 2만원입니다. 다음은 요 화분은 개당 12,000원인 화분입니다. 요 아이 지름이 대략 24cm 정도 하고요. 요 아이 높이는 한 9cm 정도 하는 요 화분 12,000원입니다. 다음은 13,000원 하는 화분입니다. 요 화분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배수구 좋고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는 지름이 대략 23.5 정도 되는 거고요. 요 아이는 높이가 굽다리가 있어서 한 10cm 정도 합니다. 굽다리 좋게 잘 나왔죠? 좀 전에 12,000원 하는 화분 굽다리 배수구도 보여드려요.
다음은 돌 화분입니다. 이 화분도 지난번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금세 품절됐었던 거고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요 돌 화분, 요 아이 다육아트에도 예쁘고요. 요 아이 그냥 다육이 합식해줘도 예쁘고 바이소를 분갈이해줘도 예쁜 화분이랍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요 아이 지름이 내경은 25cm인 거고요. 외경은 대략 32cm 정도 합니다. 요 아이 세로 내경이 17cm, 외경은 한 23cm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한 11, 2cm 정도 하는 요 돌화분 한 개에 2만원 소개시켜 드려요. 사장님, 요 화분 얼마였죠?
그거 25,000원인데 2만 원에 드려요.
<gasps> 와, 요 아이 다육아트 화분인데요. 요 화분은 나무 같은 건 필요 없고 다육이만 이렇게 빽빽하게 심어주면 되는데요. 요 화분은 원래 25,000원인데 사장님이 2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 웨스트 레인보우를 이렇게 풍성하게 해놨는데 너무 예쁩니다. 오늘 완전 가성비 너무 좋은 국산 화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쪼꼬미 아가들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그래서 요 쪼꼬미 화분을 준비했는데요. 요 아이가 개당 2,000원입니다. 두둥 두둥이죠. 완전 가성비 너무 좋은 요 아이, 제가 알기로는 여주 화분으로 알고 있고요. 요 아이 개당 2,000원인데 오늘 10개를 구매하시면 10 플러스 1 합니다. 그래서 10개는 요 원형 스타일 5개, 요 사각 스타일 5개 해서 10개를 구매하시면 1개 선물로 갑니다. 요 아이 개당 2,000원이에요. 완전 대박이죠. 요 원형은 대략 지름이 6cm, 높이가 7cm 정도 하고요. 요 사각은 가로 세로 5cm, 높이가 7cm 정도 합니다. 요 아이 10개 구매하시면 플러스 1 하나 선물로 가요. 요 아이는 유명한 맷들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지름이 6.5, 지름이 6.5, 높이도 6.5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개당 6,000원입니다. 개당 6,000원인데 요 아이 10개를 구매하시면 요 아이 1개 선물로 갑니다. 완전 가성비 너무 좋은 요 맷들 화분인 거고요. 요 아이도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해주기 딱 좋은 화분인 거고요. 지금 보니까 앞에 그림분인데요. 장미꽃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장미꽃이 있고요. 요 아이도 장미꽃송이가 이렇게 있죠. 장미꽃송이가 있는 요 장미 그림분 요 아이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해주기 너무 좋고요. 요 아이 물마름이 좋은 요 맷들 화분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배수구도 좋고 개당 6,000원인데요. 요 아이 오늘 10개를 구매하시면 1개 선물로 드립니다. 계속해서 맷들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사이즈가 커졌어요. 좀 전에 쪼꼬미 화분에서 좀 더 사이즈가 커져서 이 화분은 지름이 9cm, 높이가 8cm입니다. 지름이 9cm, 높이가 8cm. 이 아이는 개당 9,000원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는 7개를 구매하시면 1개 선물로 더 드립니다. 이 아이도 앞에 그림, 장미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장미 그림이 여러 가지 색상으로 있습니다. 뒤에 몸판은 이렇게 다크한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원형 스타일이 있고요. 보면은 이렇게 타원형 스타일이 있습니다. 타원형도 여러모로 쓸모가 좋죠. 배수구 좋고요. 이 타원형은 지름이 9.5, 높이가 7cm 정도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둥근 사각형도 있네요. 둥근 사각형도 가격은 전부 다 똑같고요. 이 아이는 가로 세로 7.5, 높이가 7.5 합니다. 와, 타원형 화분도 이렇게 장미 꽃 그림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9,000원인 거고요. 7개를 구매하시면 플러스 원 선물로 드립니다. 다음은 다육 아트 해놓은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 그거 20,000원짜리 2종 화분이죠. 2종 화분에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예쁘게 풍성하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너무 예쁘죠? 러블리 로즈를 이 화분은 12,000원짜리 화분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다 화산석도 넣고 화분도 넣고 이렇게 러블리 로즈를 분갈이 해놨는데 너무 예쁘죠? 여기 12,000원 화분에 크리스탈 로즈 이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 해놨습니다. 옆에서 볼까요? 이렇게 예쁜 이 아이는 크리스탈 로즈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는 라우이입니다. 지난번에 이 라우이를 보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 여기 스피드 다육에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흐트러졌습니다. 요 예쁜 라우이 여기 20,000원짜리 요 돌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다음은 <laughs> 가성비 너무 좋은 요 2,000원짜리 여주 화분으로 이렇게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해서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 아트를 해놨어요. 화분 속에 화분을 넣어놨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 가운데 화춘, 요 아이는 슈퍼벨인 것 같고요. 요 아이 퓨어러브 이런 아가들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와, 요 엣지 있는 요 화분까지 해서, 그리고 요 앞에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 잘 어울립니다. 쪼꼬미 종자포트 엄청 잘 어울리고요. 요 맷들 화분 6,000원짜리 화분에다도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는데 너무 예쁩니다. 하나같이 전부 다 종자포트 하나씩 분갈이 해주기 딱 좋은 화분이에요. 와, 여기는 방울 복랑금도 넣어놨는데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 아이는 설탕공주 같죠? 설탕공주까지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해놓은 이 아이 맷들 공방 화분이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9,000원짜리 공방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빨간 포트 아가를 분갈이 해놓은 것 같죠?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 된 요 화분들까지 보여드려요.